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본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모바일RPG 게임 스도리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예고드린 대로 오늘은 어, 캐릭터 인기 투표 이벤트 그리고 길드원 모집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덕분에 제가 벌써 구독자가 삼십만 명이 됐더라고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캐릭터 인기 투표 이벤트에 참여해주시는 분들 추첨해가지고 어, 기프트 카드를 드리려고 한 삼십만 원 상당의 기프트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댓글로 참여해주시는 분들께 제가 추첨해가지고 어, 이 기프트 카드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체적인 이벤트의 내용이나 참여하는 방법은 어, 곧 말씀을 드릴 텐데 어, 그 전에 여러분들 공지사항 확인해 보셨나요? 보시면 이제 새로운 혼부여가 시작이 됐죠. 자, 거기다가 마침 이 스도리카 측에서 뭐 게임 오류 보상 그리고 잔광가루라는 시스템을 이제 어, 없애면서 요거를 크리스탈로 전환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또 뽑기를 여러분들하고 할 수 있게 됐어요. 혹시 또 압니까? 새로운 캐릭터가 여기서 또 등장을 할지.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뽑기하는 장면을 살짝 보여드렸었는데 어, 그때 되게 제가 운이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고수분들도 아직 얻지 못한 캐릭터가 있어가지고 어, 되게 많이 부러워하셨는데 운이 좋은 운학, 오늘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회짜리를 무려 두 번이나 할 수 있어요. 자, 가보자. 뽑기 뽑기. 오, 나왔다. 첫 번째 보라색. 아, 콜의 혼결정이 스무 개! 시작부터! 야, 네드, 구루알트. 자, 헤스티아 혼결정 다섯 개 나왔네요. 아, 네드 혼결정. 저는 이 친구 눈빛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풋지. 아이고. 이번에 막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자, 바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번에는 세 시 방향에서부터. 잉그르르. 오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좀 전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아, 푸찌. 푸찌 이거 좀 있으면 에스에스알 할 수 있겠는데? 아, 파티마. 아, 파티마 좋아요. 개인적으로 네, 잘 쓰고 있습니다. 아, 왜 좋은 게 안 나오냐? 구루왈트. 아이, 끝이어서 얼마 이게 안 돼. 구루왈트. 자, 여기, 여기 기대를 건다. 제발! 아, 이 아저씨 지난 시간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했는데. 자하는 뭐죠? 네, 자유한국당의 줄임말인가요? 아, 네, 죄송합니다. 뒤에 좋은 관계 기다린다. 가자! 오! 샤를? 샤르리 샤르르 하고 나왔네요. 야, 그래도 없는 캐릭터 한 개 나와가지고 이거 성공인데 성공? 당장 샤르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 오, 야, 지혜로운 선도자 샤를. 오, 나중에 일러스트 이렇게 바뀌네요. 총명함의 학원장. 이분 이제 스토리 진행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네, 룬 아카데미의 그 책임자죠. 네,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바로 레벨업을 시킵시다. 야, 이거 보상으로 받은 보석 오백 개를 이렇게 또 유용하게 쓰네요. 다음으로 미션 달성으로 보석도 먹어주고. 잠깐만, 이거 좀 더 못하나? 아, 이게 보석이 이백오십 개가 남았는데, 아이고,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아, 이거 보석 어디 나올 구멍 없나요? 여러분들 이거 시간 한정 미션에 보시면은 크리스탈을 주는 미션들이 꽤 많거든요. 이봐 이봐 이봐. 오, 오십 개짜리도 있고 백오십 개짜리도 있고. 야, 이거 미션 조금만 하면은 보석을 꽤 얻을 수 있겠는데요? 아, 근데 지금 보석이 이백오십오 개가 있어서 그냥 오백 개를 모아서 열 개를 연속으로 뽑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뭐라고요? 아니라고요? 그냥 한번 해보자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우리 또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신가봐요. 네, 막 텔레파시로 저한테 뽑자고 하는 이야기가 들리네. 좋다. 이게 뭔가, 뭔가 있으니까. 네. 좋아, 감이 좋습니다. 오! 와, 대박! 좋아요. 오! Oh my god! 세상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분들이 저한테 텔레파시를 보낸 이유가 있었군요. 일단, 네, 캐릭터 좀 보고 옵시다. 야, 이거, 이거 타이틀에 떡하니 있는 친구가 나와버렸네. 이즈미? 네, 역생첩이라고 소개가 돼 있네요. 일러스트를 넘어가면, 오, 이렇게 바뀌는구나, 나중에. 어, 근데 보이는 것과 다르게 특이하게 포지션이 탱커네요. 몰라, 일단, 일단 혼부터 주입해. 짜잔. 이게 평가가 있나 지금? 정령 남자입니까? 어, 잠깐만, 남자야? 남자라고요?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야, 이거 푸찌 지금, 오, 뭐야? 푸찌 이제 재료만 있으면 여러분들 에스에스알 등급이 될 수 있습니다. 홍결정 다 모았네. 그리고 네드도 홍결정이 계속 나오더니 다 모았네요, 홍결정. 자, 이 보상 덕분에 네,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네, 자, 그럼 이제 원래대로 돌아와가지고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스도리카에는 어, 총 지금 서른아홉 가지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포지션 상관없이, 즉 탱딜 힐 상관없이 마음에 드는 캐릭터 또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 두 가지를 댓글에다가 이유와 함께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벤트 당첨자가 되실 수 있으니까 어, 기프트 카드를 받을 수 있는 이메일도 함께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사람당 한 번만 참여가 가능하고요. 캐릭터는 제가 다 상세하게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 오늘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다섯 개 정도만 좀 상세하게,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음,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다섯 개 정도만 어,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께서 여기 게임 내에 있는 지금 보시는 캐릭터 창에서 직접 일러스트랑 그리고 스킬, 스토리, 친필 사인까지, 네, 요거는 뭐 컨셉이지만 어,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찬찬히 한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선정하시면 되고요. 스도리카를 플레이하지 않는 분이라고 해도 게임 다운받아서 캐릭터 살펴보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가 있겠죠. 게임은 영상 설명란이나 어, 댓글에 있는 주소로 가셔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직접 스도리카 라고 검색하셔도 됩니다. 아, 참고로 여러분들 맨 마지막에 있는 캐릭터 다섯 개는 이미 앞쪽에 있는 캐릭터의 다른 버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캐릭터가 원래 안젤리아죠. 지금 포지션 보시면은 힐러죠, 힐러. 근데 여기 맨 아래쪽에 보시면 안젤리아가 또 있습니다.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안젤리아인데 등급이 무려 에스에스알이고 포지션도 힐러가 아니라 딜러예요. 일러스트도 완전 다르죠. 당연히 스킬도 다르고요. 그래서 요거는 아예 다른 캐릭터로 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대망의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다섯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캐릭터는 바로 딜런입니다. 들어온 김에 레벨업 시켜주고, 보시다시피 아저씨입니다. 그냥 아저씨도 아니고 듬직하게 생긴 아저씨, 거기다가 탱커, 그리고 머리 색깔도 제 캐릭터 색깔이랑 좀 비슷한 색깔. 개인적으로 스킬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 주로 자기 쉴드를 채우면서 도발을 걸어가지고 팀원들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시는데 탱킹력도 겁나 뛰어나고, 그렇다고 또 공격 스킬이 없는 것도 아니고, 게다가 다른 아군이랑 연계할 수 있는 능력도 있습니다. 참모로서는 스킬 쓰기가 조금 까다롭긴 한데 뭐 참모로 안 쓰면 되니깐요. 무엇보다 일단 제가 같은 아저씨라서 뭔가 동정심이 생겼을지도. 이 아저씨는 이제 등급이 올라가면 캐릭터랑 일러스트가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마지막에는 호위왕의 방패라고. 어이구, 캐릭터 겁나 멋있죠? 여러분들 여기 캐릭터 일러스트 오른쪽 위에 캐릭터 스토리라고 있는 곳 누르시면은 이렇게 또 미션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공명시키기 위한 재료인 홍결정도 얻으실 수 있고요. 근데 이 소개를 보니까 생각보다 나이가 많으시네요. 마흔일곱 살. 나보다 훨씬 아저씨네. 이 정도면 아저씨가 아니라 이게 어르신 아닙니까, 어르신? 근데 그 와중에 키가 백구십. 겁나 부럽네. 자, 어쨌든 딜런이 제가 첫 번째로 좋아하는 캐릭터였고요. 참고로 아래쪽에 가보면은 여기도 딜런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딜런의 다른 버전인데 사실 훨씬 잘생겼죠. 그렇지만 저는 아저씨가 좋아요. 자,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캐릭터는 바로 파티마입니다. 파티마는 주로 이제 단일 대상에게 딜을 하는, 네, 딜러인데, 전방에 있는 적, 후방에 있는 적, 그리고 체력이 가장 낮은 적에게 막대한 공격력에 피해, 이렇게 컨셉이 명확한 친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황에 맞게 쓰기도 편하고, 사실 뭐 캐릭터 자체는 별로 제 취향이 아닌데 워낙 진짜 게임에서 잘 쓰고 있는 친구예요. 이분은 이십오 세에다가 어, 백칠십오 센티미터네요. 나보다 사 점 이 센티미터나 크네? 이 친구는 지금 캐릭터 스토리를 따로 플레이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나중에 등급이 올라가면서 일러스트랑 모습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말 그대로 아주 쓸만한 딜러. 자, 세 번째 캐릭터는 시온 알드릭인데 원래는 이분입니다. 네, 이 캐릭터 보니까 아, 그 사람이구나 하고 아시겠죠? 근데 시온의 경우에는 아, 네, 이 버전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사실 이 캐릭터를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게임 캐릭터, 아, 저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네, 뭐 패션이라든지 분위기라든지. 그 왼쪽에 보이는 일러스트는 살짝 제 취향이 아니긴 한데 저 오른쪽 캐릭터가 너무 이뻐요. 뭐 물론 당연히 귀한 등급의 캐릭터니까 성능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이분은 스물한 살이네요. 스물한 살. 백육십팔 센티미터. 아, 나보다 작다. 다행이다. <laughs> 근데 이제 보니까 이분 포지션이 힐러네. 근데 되게 특이한 게 스킬을 쓸 때마다 본인의 에이치피를 잃어버리는 힐러네요. 근데 이 스킬이 근데 힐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 무늬만 힐러지 딜러구만 딜러. 이 아저씨랑 거의 비슷한데요? 이 아저씨도 이거 탱커인 척하면서 딜러잖아, 딜러. 아, 아저씨는 후보에 못 올라왔으니까 괜히 설레지 마시고요. 네. 어쨌든 나중에 뽑기에서 꼭 이 친구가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뽑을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 네 번째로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바로 이 리사입니다. 지난번에 리사를 뽑으니까 시청자분들이 되게 많이 부러워하시더라고요. full name은 되게 어렵네요. 리사 오르티즈 아길라. 사막에 거주하는 기계상인 셜록의 양녀군요. 셜록이라고 하면 지금 이 아저씨거든요. 어, 지난번에 살짝 뽑기 했다가 나온 아저씨인데 이 아저씨 참모 스킬이 은근히 쓸만해가지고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저씨의 양녀였다니 충격적이군요. 그건 나도 몰랐다. 어쨌든 이분은 뭐 스킬 자체도 치유 스킬, 쉴드 회복 스킬, 뭐 강화 이런 식으로 되게 다채롭게 있고요. 참모로서도 되게 쓸만합니다. 거기다 일러스트도 예쁘죠? 나중에 등급이 올라가면은 네, 일러스트랑 캐릭터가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매혹의 무희. 아, 매혹적이야. 자, 그럼 이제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캐릭터입니다. 자, 제가 뽑은 마지막 캐릭터는 바로 이즈미입니다. It's me. 네. <laughs> 사실은 제가 원래 좋아하는 걸 좀 먼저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마지막에 말씀드린 캐릭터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아니고 사실 별 생각 없었다가 이 친구가 네, 진짜 뜻하지 않게 여러분들의 텔레파시를 받고 제가 뽑기를 통해서 뽑아가지고 급 좋아졌어요. 네, 원래는 이 자리에 푸찌가 오려고 했었었는데 푸찌 설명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알고 보니까 푸찌가 욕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로 정했습니다. 근데 아까 보니까 아까 그 평가에 이 캐릭터 이거 남자라고 누가 정령 남자입니까? 라고. 에이, 설마 아니겠죠? 치마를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치마? 보기에는 치마를 입고 있는 것 같은데? 뭐 남자는 치마를 입지 말라는 뭐 그런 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만 나이는 십칠 세 백육십 센티미터라고 하네요. 이 소개에도 뭐 남자라는 이야기는 없는 것 같아. 오히려 나이젤에게 큰 흥미를 보인다고 돼 있는데요. 나이젤이 남자잖아. 근데 얘도 남자면 앙? 은 아니겠죠. 네, 어쨌든 <laughs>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생겨가지고 우산 들고 있으면서 탱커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이혼 스킬에는 아군 치유가 있고요. 이게 되게 특이하게 우산을 편 상태와 접은 상태가 따로 있군요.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어, 상당히 흥미가 가는 캐릭터입니다. 이즈미, It's me. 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다섯 개를 소개를 드렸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포지션 상관없이 딱 두 개 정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드디어 아 길드를 네 만들 때가 됐군요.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을 하고 같이 길드 만들려고 여태까지 길드 가입 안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길드를 생성해보죠. 자, 길드명은 낙지도리탕입니다. 낙지도리탕 뭐 별 의미는 없어요. 자, 생성 비용 아 싸네. 자, 길드 생성 낙지도리탕 가자. 오, 잘했어요. 길드 가입에 성공하셨군요. 길드 레벨업에는 어, 쿨렌이나 혼파편 등의 자원과 길드 미션 클리어 횟수 등을 필요로 한답니다. 자, 공지사항은 낙지도리탕탕이. 저희 길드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승급! 다짜고짜 승급은 당연히 안되겠죠. <laughs> 자, 여러분들 오른쪽 밑에 보이십니까? 초대 코드 육 디 사 에프 이 에프를 여러분들께서 그 길드 가입하실 때 왼쪽 위에 보시면은 초대 코드가 있거든요. 거기다 입력하시면 되는 것 같네요. 자, 길드원은 제가 보고 랜덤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뭐 레벨 높으신 분 위주로 받는 것도 아니고 초보분들만 받는 것도 아니고 랜덤으로 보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길드 가입하시면은 장점이 되게 많아요. 여기 길드 미션을 통해 가지고 얻은 보상에서 상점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아참! 그리고 길드 상점에서 무료로 수령할 수 있는 상품도 매일 갱신됩니다.
라고 알려주시는군요. 바로 이거구만. 알록달록 뱀상. 이제 매일 이렇게 무료 아이템을 하나씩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캐릭터를 길드 회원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참모로 등록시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등록해놓은 참모를 길드원이 쓰면 여러분들의 명성이 올라갑니다. 지금 바로 파견할 길드 참모를 설정하세요. 저는 길드 참모로 오늘 뽑은 이 아저씨를 등록시켜드리죠. 이 아저씨는 참모 스킬이 샤르를 불러내서 두 개의 혼을 흑색으로 전환한다 입니다. 지난번에 뽑았던 실험체가 참모 스킬이 혼을 금색으로 바꾸는 거였는데 여기 샤르 같은 경우에는 네, 흑색으로 바꾸네요. 자, 제가 참모 설정을 이렇게 해뒀으니까 여러분들 네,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길드 채팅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데 어, 길드 채팅은 역시나 뭐 추천 글자에 신혼집이 있네. <laughs> 길드 채팅은 매너 있게 네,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기부를 할 수 있는데 기부는 네, 여러분들이 좀 여유로우실 때 조금씩만 해주시면 될 겁니다. 자, 저는 일단 오천 원을 해주겠습니다. 이러면 명성 백을 얻을 수가 있네요. 오천 쿨렌이 기부됐습니다. 아하, 여기 레벨이 여기 있구나. 어, 이런 식으로 네, 올라가나 봅니다. 이렇게 명성이 올라가게 되면은 길드 미션을 수행할 수 있답니다. 보석도 기부할까나? 보석은 좀 비싸게 쳐주네. 보석은, 보석도 열한 개 기부해야지. 어, 레벨 이 됐다. 자, 이렇게 오늘 길드원 모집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몇 분까지 길드를 받을 수 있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어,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할게요. 아, 참, 길드원이 다 차버리면은 제가 여러분들 모두 승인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오, 길드 만들었더니 크리스탈도 주네? 어, 핵이득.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내 캐릭터 인기 투표 이벤트도 진행해보고 길드원 모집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스도리카 어, 제 덕분에 알게 돼가지고 다운받아서 플레이해보시고 네, 정말 재밌게 하고 계신다는 분이 많아가지고 어, 되게 기쁘고요. 스도리카 뿐만 아니라 또 레이아크에 재밌는 게임들 많으니까 한번 다운받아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좀 특별히 어려워하시는 스테이지가 있다면은 제가 좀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게 어려웠는지, 그리고 또 이벤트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 그 당시에 진행 중인 이벤트 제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얻은 캐릭터들도 한번 좀 키워가지고 어, 제가 사용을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이벤트 여러분들 꼭 참여해주세요. 이렇게 깁카 받으면은 핵이득. 자, 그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